이 시간 다 함께 찬송가 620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620장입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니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주님이 뜻하신 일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아노라. 사랑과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때로는 넘어져도 최후 승리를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여기에 모인 우리 사랑받는 주의 자녀라. 주께서 뜻하신 바 우리 통해 펼치신다. 고통과 슬픔 중에 주님 의지하오니 어려움 이겨내고 주님 더욱 찬양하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주님의 이 땅에 오심을 기다리는 이 대강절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이 새벽의 자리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심에 큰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의 각자의 기도 제목들 다 주님 앞에 맡기며 나아가오니 주님 주신 놀라운 응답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나라와 민족 가운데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이들이 언제나 국민과 나라를 위해 통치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나라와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벧엘교회 가운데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드려지는 모든 예배와 모임, 특별히 속회 가운데 벧엘교회적인 차원의 성령의 충만함이 넘쳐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이 12월 연말 가운데 2025년을 준비하며 여러 계획과 행사 가운데 나아갑니다. 그 모든 것 주님 주신 지혜와 명철로서 온전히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베델의 다음 세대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흔들리는 이 시대의 풍조 속에서 우리 아이들의 신앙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언제나 자신의 삶 속에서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할 수 있는 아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우리 원로 목사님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영육간의 강건함 허락하시고 주님 주신 은혜와 평안이 늘 가득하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위해 세워주신 우리 담임 목사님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성령에 사로잡혀서 능력의 삶을 살게 하시고 담임 목사님의 가정 가운데 은혜의 샘이 강물같이 흘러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들의 심령을 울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모든 것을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신명기 3장 23절부터 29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3장 23절부터 29절 말씀, 구약 265페이지입니다.
신명기 3장 23절부터 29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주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크심과 주의 권능을 주의 종에게 나타내시기를 시작하셨사오니 천지간에 어떤 신이 능히 주께서 행하신 일 곧 주의 큰 능력으로 행하신 일같이 행할 수 있으리이까. 구하옵나니 나를 건너가게 하사 요단 저쪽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서 하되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 진노하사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게 이르시기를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너는 비스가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고 네 눈으로 그 땅을 바라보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할 것임이니라. 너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고 그를 담대하게 하며 그를 강하게 하라. 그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건너가서 네가 볼 땅을 그들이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때 우리가 벳브올 맞은편 골짜기에 거주하였느니라. 아멘. 이 시간 이 새벽에 제단 가운데 함께 하신 여러분들 가운데 언제나 주님 주신 은혜와 평안이 가득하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서 행정과 교구 또 청년부서를 맡고 있는데 이제 2주 전에 청년부에서 새로운 임원을 뽑는 총회가 열렸습니다. 그리고 그 총회에서 인상이 깊었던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먼저 저희 청년부는 이 나이에 따라서 1청년과 2청년으로 분류를 합니다. 이 1청년은 이제 20살부터 26살까지 되는 청년들이고, 그리고 2청년은 또 27살 이후의 청년들이죠. 그래서 이 총회 때에는 투표를 분리를 해서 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1청년과 2청년 따로 무리를 지어서 앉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앉았을 때에 원래는 항상 1청년, 이 20살부터 26살까지의 청년들이 더 많았는데 올해는 처음으로 이제 2청년, 27살 이상의 청년들이 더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 모습을 보고서 이 청년부의 목적이 이들을 신앙훈련을 잘 시켜서 그 다음 세대인 이 청장년으로 이제 바로바로 또 올라갈 수가 있어야 하는데, 이러한 메시지들을 조금 더 심어줘야 되겠고 또 이러한 책임감을 더 가져야겠다라는 생각이 들게 되었고, 그리고 이 청년부 총회 때에 두 번째로 인상이 깊었던 것은 이번에 새롭게 뽑힌 저희 임원진들이 기억이 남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회장으로 선출된 청년이 투표를 하기 전에 나와서 이렇게 자신의 포부를 밝히더군요. 저를 뽑아주신다면 다들 이 청년 회장의 자리를 좀 피하고 때로는 또 부끄럽게 여기고 하는데, 제가 이 자리가 영광스러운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열심히 봉사를 하고 헌신을 하겠습니다. 27살의 청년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 말이 참 대단하고 우리의 마음속에 큰 울림이 생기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 회장을 포함해서 새로운 임원진들이 선출된 것을 보니 이제 거의 다 이전에는 임원을 해보지 않았던 새롭고 또 젊은 피들이 선출이 되었더군요. 아주 자연스럽게 이 세대 교체가 이루어지게 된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새롭게 선출된 임원들의 면면을 바라보게 되면 무엇인가 눈에 띄는 화려한 사람들은 아닙니다. 대신 이들의 모습이 화려하진 않지만 꾸준하고 성실하고 또 그 무엇보다 그 누구보다 하나님 앞에 신앙적으로 바르게 서 있는 청년들이 세워졌어요. 그래서 이 2025년에 청년부가 많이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이처럼 언제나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는 청년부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처럼 이 교회의 공동체, 이 신앙의 공동체는 지난 수천 년의 역사 동안 수많은 세대 교체들이 이루어져 왔습니다. 어떠한 핍박과 어떠한 방해 속에서도 이 신앙의 역사와 가치, 본질은 지금까지 끊임없이 쭉 이어져 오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은 우리 벧엘교회의 51년의 역사와 세월 가운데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또 그 안에서 이 신앙의 정승이 계속해서 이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매주마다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이 될 수 있는 교회로서 세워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읽은 말씀도 이러한 신앙의 세대 교체가 이루어지는 내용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여호수아를 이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이끌 새로운 리더로 세울 것을 명령을 하시죠. 사실 이렇게 된 이유는 모세가 이전에 했었던 실수 때문이기도 합니다.
이제 민수기 20장에서의 이 므리바 물 사건을 바라보게 되면은 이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물을 낼 때에 그 반석 앞에서 말로 명령을 해서 물을 낼 것을 이야기를 하셨죠. 하지만 모세는 어떻게 했습니까? 이제 계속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러한 불평과 불신 속에서 모세 자신의 화난 감정을 그대로 드러내게 된 것이죠. 그의 잘못된 분노를 가지고 이 반석을 두 번이나 친 것이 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된 주된 이유였습니다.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이 모세의 심정은 과연 어땠을까요? 이 성경의 말씀 속에서 이러한 모세의 인간적인 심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는 묘사를 하고 있지는 않지만 그는 이제 40년 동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면서 오직 저 가나안 땅을 목표로서 사역을 하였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이 불순종과 원망을 하였지만 그래도 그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목표와 목적을 가지고 나아가게 되었고 또 그 안에서 누구보다 희생이 제일 컸던 모세였기에 그가 당장에 드는 인간적인 감정은 이 아쉬움과 미련이 섞일 수밖에 없을 것이죠. 그래서 그는 25절 말씀에서 그가 하나님께 이렇게 요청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주님, 요단 저쪽에 있는 아름다운 땅을, 가나안 땅을 제가 보게 하옵소서. 하지만 하나님은 모세의 이러한 기대와 요청과는 달리 어떻게 반응을 하셨습니까? 26절에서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라고 거절을 하시며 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을 재확인을 시켜 주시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렇게 하신 이유가 있었죠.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이 근본적인 이유는 므리바 물 사건 때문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뛰어넘는 더 큰 섭리와 생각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의 가나안 시대를 이끌 새로운 지도자 이 여호수아를 세우기 위함이었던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은 이것은 단순히 그냥 물리적인 이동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새로운 도전과 과업을 감당은 하는 일이었고 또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일들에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하는 인물이 바로 여호수아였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모세의 부탁을 거절하시고 이 모세에게 어떠한 명령을 주십니까? 너는 여호수아를 세워서 담대하고 강하게 만들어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진정으로 원하시는 그 다음 후임자를 세우는 이 방법과 마음가짐이죠. 현재 2024년에 이 연말을 지내고 있는 가운데 우리 교회에서는 이 당회를 준비하며 수많은 조직의 개편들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각 부서의 선교회장, 속장님들, 이러한 장들이 바뀌기도 하고 또 우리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자신이 맡았던 역할을 그 다음 사람들에게 또 내어주는 상황이 찾아올 때에 그 후임자가 이 조직을 잘 이끌 수 있도록 잘 돕고 힘을 실어줄 수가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의 마음속에 당장 드는 인간적인 마음은 그러지 못한 순간이 찾아올 때가 분명히 있게 되죠. 우리는 종종 이 자신이 이뤘던 일과 그 역할 자체들을 자신의 정체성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후임자가 나보다 그 역할을 더 잘 감당한다고 생각이 들면은 우리의 마음속에 이 뭔가 모를 불안감 같은 것이 생기기도 하고 또 자신이 오랫동안 쌓아온 자리나 이 역할을 일종의 내 것처럼 여기면서 착각을 할 때도 있습니다. 제가 우리 교회에 처음 부임했을 때에는 이 중고등부 부서를 맡아서 했었고 지금은 이제 우리 신한철 목사님께서 그 사역을 이어받아서 하고 계시죠. 그런데 이제 제가 중고등부 사역을 할 때에 이제 집사님의 자녀이면서 이전에는 교회에 잘 나왔지만 그때 당시 이제 교회를 오랫동안 나오지 않았던 장기 결석자였던 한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저 나름대로 그 친구가 우리 교회에 다시 나올 수 있도록 여러 가지의 노력들을 했었어요. 뭐 연락도 해보고 뭐 생일이나 시험 기간에 기프티콘도 보내보고 또 만나서 밥이라도 먹으려고 시도도 해보고. 그런데 이 친구는 저의 이러한 마음을 알았는지 그 반대로 행동을 하더군요. 연락을 해주면 받지도 않고 또 이 기프티콘을 받을 때만 답장을 해주고 또 연락이 잘 안 되니 당연히 만날 수도 없었죠. 그런데 지금은 놀랍게도 이 친구가 매주마다 우리 교회에 잘 나오고 있습니다. 매주마다 신목사님을 통해서 드럼을 배우고 있고 또 신목사님이 계속해서 그 친구에게 이 시간과 마음을 내어주셔서 그런지 이제 곧 주일 예배도 나올 것 같아요. 친구도 데리고 온다고 했답니다. 참 하나님의 놀랍고 귀한 일이죠. 그러면서 또 저의 마음 한켠에는 이러한 잘못된 인간적인 생각이 들더군요. 왜 하나님의 이런 놀라운 역사는 왜 나 때에 일어나지 않고 왜 신목사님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된 것인가?
우리가 이렇게 잘못된 생각이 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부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역을 내 것이라고 여겼기 때문이에요. 물론 우리는 어떤 것이 맡겨졌을 때에 내 일이라 여기면서 성실히 맡아서 나아가야죠. 그런데 그것을 진짜 내 것이라 여겨서 나의 노력과 헌신이 들어가게 되면 어떠한 착각을 하게 됩니까? 내가 이러한 노력을 하였고 내가 이렇게 헌신을 하였기 때문에 그것이 잘 된 것이지. 아니면 또 그와 반대로 왜 나는 저렇게 하지 못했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 두려움 속에서는 때로는 알지 못하는 견제, 또 질투심 같은 것으로 빠지는 순간들이 분명하게 존재를 하는 것이죠. 또 이러한 생각들은 그 말과 행동으로서 이어지게 되고 또 주변 사람들은 그러한 것들을 너무나도 잘 느끼게 되면서 결국 그것은 교회 공동체에 좋지 못한 영향을 끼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는 후임자로서 여호수아를 잘 세우고 그 후임자가 제대로 설 수 있도록 강하고 담대하게 만들고 또 최대한 도울 수 있도록 하여라. 이렇게 연말을 지나는 이 시점 속에서 우리는 다양한 이 직분의 인수인계, 또 다양한 신앙의 인수인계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마음 속에서 우리가 품어야 하는 마음은 먼저 우리가 맡겨주신 그 직분과 자리를 잘 유지하면서 그만두시지 않고 잘 감당을 하시고, 또 그 속에서 혹시 이 직분에 대한 변동이 생길 때에 그것을 통해서 그냥 나만을 생각하면서 나만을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큰 뜻과 하나님의 큰 사역을 바라보면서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마음으로써 이 신앙의 세대 교체가 이루어지고 또 그렇게 신앙의 전승이 흘러가면서 우리 교회가 또 그 속에서 온전히 세워지고 하나님의 영광되는 교회가 될 수 있음을 이 시간 믿으면서 나아갑니다. 우리가 날마다 이러한 신앙의 인수인계, 날마다 신앙의 세대 교체를 이루어가면서 나아갈 수 있는, 또 각자의 자리에서 맡은 역할과 직분들 잘 감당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또 그렇게 새롭게 세워진 리더들의 이야기를 또 잘 들으면서 도우면서 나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오늘도 주님의 귀한 말씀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이 연말을 지내며 새로운 2025년을 준비하며 나아갑니다. 그 속에서 우리가 언제나 주님 주신 지혜와 명철로서 감당하게 하시고, 또 그 다음 세대들이, 그 다음 사람들이 세워질 때에, 또 새로운 리더들이 세워질 때에 서로 잘 돕고 따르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시간 드려진 예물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 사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역사 교통하심이 우리의 삶과 신앙의 여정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누리면서 나아가길 원하는 우리 베델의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